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인교회 추기철 목사님의 팔월 넷째 주 사도행전 설교 핵심을 요약해 드릴게요. 혹시 지금 내가 계획한 모든 일이 틀어지고 사방이 꽉 막힌 듯한 답답함 속에 계십니까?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데도 길이 열리지 않아 지쳐가고 있나요? 여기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가는 곳마다 문이 닫혔습니다. 성경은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이라고 기록합니다. 바울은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썼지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라고 말합니다. 인간적인 열심과 계획이 하나님의 뜻과 다를 때 우리는 멈춰 서게 됩니다. 바울은 아마도 왜 길이 막히는가 간절히 기도하며 두드렸을 것입니다. 모든 길이 막혀 드로아까지 이르게 된 그날 밤 바울은 놀라운 환상을 봅니다. 한 마게도냐 사람이 서서 간청합니다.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방향 전환 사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막으실 때 더 좋은 길, 더 위대한 계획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바울이 순종하여 마게도냐의 첫 성 빌립보에 이르렀을 때 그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한 사람을 만납니다. 바로 자주 옷감 장사 루디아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울이 도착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놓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녀는 말씀을 듣고 즉시 믿음을 받아들였고 자신의 집을 개방하여 유럽 최초 교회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당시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로 많은 이들이 억압 속에서 살아가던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이 들어가자 그들의 슬픔은 참된 기쁨으로 변했습니다. 땅의 시민권이 아닌 하늘의 시민권을 소유한 자의 평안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길이 막혔습니까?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예비하신 루디아를 만나게 하실 것이며 가장 완벽한 때에 길을 여실 것입니다. 전체 설교 말씀은 댓글창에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